사월의 금오산 시낭송 박남숙. 잎새달 품은 금오산 수채화 물감 풀어놓은 듯 생동감 피어올라 감성의 줄기를 타고 있다. 메타세콰이아 나무들도 사랑을 갈구하듯 햇살과 속삭이며 왕벚꽃도 바람과 교류하여 잉어의 비늘 풀어놓은 듯 꽃잎이 사랑스럽다. 채미정에 붉은 댕기 풀어놓은 목단꽃, 유혹의 살점을 박음질하고 여인네 심장을 두드리는 꽃들의 흔들림, 사랑을 터치하고 있다. 그녀와의 꽃투어, 미소로 말한다. 행복의 물꼬를 튼 아름다운 봄나들이라고.